금값, 왜 안 떨어지는 걸까? 예전엔 금리 따라 움직였는데 요즘은 그 공식이 안 맞아. 연준이 금리 내려도 금값은 굳건. 최근 오름세가 심상찮더라고. 단순 과열로 보긴 어렵겠어. 그래서 금값 전망 다시 봤지. 금값이 안 꺾이는 이유 정리해봄. 통화, 정책, 수요가 다 작용해. 구조적인 흐름이란 거지. 연준 금리 인하에도 금이 버텨. 추가 인하 속도 불확실하거든. 에프오엠씨 내부 이견도 나왔잖아. 실질금리가 안 낮아질 수도. 금은 불확실성에 강한 자산이야. 중앙은행은 가격 신경 안 써. 각국 중앙은행이 계속 사들이네. 달러 의존 낮추려는 신흥국들. 단기 조정에도 안 멈출 수요야. 비싸면 안 산다는 논리 안 통해. 비트코인 흔들릴 때 금이 방어, 가격 방어 자산으로 재평가돼. 내년 금값 시나리오 정리해볼게. 상승 유지 대 제한적 조정 공존. 연준 지연, 지정학적 리스크 지속, 중앙은행 매수 유지되면 사천 달러 이상 유지 오어 고점 시도, 국채금리 반등, 인플레 둔화되면 단기 조정 가능성은 있겠지만 구조적 하락은 없을 것 같아. 에이치에스비씨는 오천 달러도 본다는데 변동성은 감안해야 한대. 떨어져도 예전 가격은 힘들다는 거지. 금값 이미 많이 오르긴 했지. 그래도 금 이야기는 계속 나올 듯. 금은 신뢰의 대체 자산이니까 투자는 본인 책임인 거 알지?